다음 시합이 결정됐어. 상대는 페르소나 팀이고. 지금껏 가장 중요한 시합이 될 거야. 잘 부탁할게.
걱정 마세요, 홍불새님.
페르소나를 또 만날 수 있다니 기대된다, 깨끼.
참 든든한데? 역시 두 사람한텐 힘이 있어. 사람들을 이끌 수 있는 힘이. 페르소나를 이기고 계속 밀고 나가자고. 베이블레이드의 미래, 베이 패러다임 시프트를.
블랙 앤드 화이트.
신난다! 시합이다, 시합! 아, 사장님!
신제품 하바네로 캐러멜 팝콘 초밥으로 기력을 보충하자고!
매콤한데요?
그치 그치, 매콤하지?
다음 대전 상대인 위그드라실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제약회사 위그드라실 제약의 자제인 홍불새가 이끄는 팀입니다. 막대한 자금력으로 베이 연구에도 힘을 기울이고 있죠. 피닉스 페더를 개발해서 도시에 퍼뜨린 것도 홍불새고요.
그래요?
내가 말 안 했나?
전혀 한 적 없거든. 오랜만에 하는 시합인데 하필 상대가... 어? 근데 왜 이렇게 오랜만이죠?
몇 번 시합 요청이 있었지만 저희 쪽에서 거절했습니다.
네? 거절했다고요?
그냥 그렇고 그런 팀하고 시합하면 주목을 끌 수가 없잖아. 임비서님하고 의논해서 상대를 엄선한 거야. 위그드라실은 연전연승의 강팀이니까 우리 상대로 딱이잖아. 이기고 정상까지 단숨에 올라가자고.
좋아! 그런데 위그드라실 팀 선수 말이야. 홍불새, 남윤이하고 나머지 한 명은 누구지?
위그드라실은 교체할 선수들이 많이 있거든. 얼마 전에도 주전 선수가 교체돼서 지금은 이 세 명이야.
뭐? 조나모잖아.
아무래도 홍불새한테 스카우트 된 것 같아. 조나모 하우스에선 실력을 다 보여준 것 같지 않았으니까 절대로 방심해선 안 돼.
이번엔 진짜 실력을 볼 수 있을까?
지금 조나모뿐만이 아니야. 남윤이. 지난번 배틀을 보고 알았어. 남윤이도 강적이야.
이번엔 꼭 배틀할 수 있겠지?
그 다음은 홍불새? 역시 피닉스 페더를 사용하겠지?
아직 시합에서 피닉스 페더를 사용했던 기록은 없습니다. 지금까지 시합에선 매번 다른 베이를 사용해서 모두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만큼 실력이 있다는 얘기네요.
어떡하면 좋지? 나 세 명 다 하고 배틀하고 싶어.
이번 배틀은 각각 1대1 대결로 치러지기 때문에 한 명밖에 상대할 수가 없습니다.
너무해. 아, 바람아, 나 셋 다 하고 싸우고 싶은데.
나보고 어쩌라고.
X님, X타워 1층에서 치러지는 카이의 시험에서 X님의 최고 기록을 깬 사람이 있다고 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죠? 그 기록을 깬 사람이 바로 홍불새입니다.
나 그럼 홍불새랑 싸울래!
그새 또 바뀌었냐?
그럼 X님은 세 번째 블레이더가 좋겠군요. 이전 시합을 볼 때 세 번째 선수로 나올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네, 난 세 번째 확정!
나는 같은 인플루언서인 남윤이하고 한번 대결해보고 싶은데.
그럼 난 조나모하고 해야겠네. 그거 제발 어떻게 좀 안 될까?
Hi everybody! 오늘은 페르소나 팀 대 위그드라실 팀의 배틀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장에서 보는 건 진짜 오랜만이다.
관객이 엄청 많은데요.
양팀 모두 내가 싸워야 할 강적들이다. 어느 쪽이 내 사냥감으로 적당할지 궁금하군.
그럼 먼저 선수들을 만나볼까요? 청코너부터 소개하죠. 페르소나 선수들입니다. 말 안 해도 다 아는 슈퍼 신인들이죠. 오랜만에 배틀인데 그 사이 실력이 녹슨 건 아니겠죠? 오늘도 기대하겠습니다. 계속해서 홍코너 소개합니다. 위그드라실 팀입니다. 어? 이게 대체 어떻게 된 건가요?
홍불새가 없는데?
위그드라실 팀은 조나모 선수하고 남윤희 선수 둘뿐입니다. 홍불새 선수 모습이 보이질 않는데요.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이죠? 혹시 이번 대결은 둘이서도 충분하다 뭐 그런 뜻인가요?
깨끼.
어떡하지? 이제 어떡하냐고! 홍불새님도 없는데 나와버렸잖아!
어쩔 수 없다 깨끼. 시간 됐다 깨끼.
근데 홍불새님은 왜 안 오시는 거야?
모른다 깨끼.
짐작 가는 것도 없어? 수수께끼 푸는 거 좋아하잖아!
이건 수수께끼하고 상관없다 깨끼. 홍불새님이 올 때까지 어떻게든 시간을 끌어야 된다 깨끼.
얘네들 뭐하냐?
긴장감이 전혀 없네. 몰라! 이제 싸울 수밖에 없잖아! 둘이 하자고!
이기면 조나모 하우스를 넓혀주기로 약속했다 깨끼. 하자 깨끼.
나도 오늘 이기면 홍불새님한테 또 칭찬받을 수 있겠지. <laughs> 지면 안 된다. 지면 홍불새님을 볼 면목이 없으니까.
내가 할 소리다, 깨끼.
위그드라실 어떡할 거죠? 그냥 둘이서 시합을 할 건가요? 하지만 둘 중 한 명이라도 지면 바로 팀의 패배로 이어지는 굉장히 불리한 상황인데요.
할게요. 둘이서라도 할래요.
내가 첫 번째 블레이더로 나간다, 깨끼. 시합에 지장을 줘서 미안하다, 깨끼. 하지만 홍불새님 없인 시합을 해봤자 재미없을 거다, 깨끼.
그건 프로로서 너무 속상할 것 같은데.
그래서 내가 한 가지 제안하겠다, 깨끼. 배틀이 재밌어질 수 있게 첫 번째는 변칙 배틀을 하는 게 어떻겠냐, 깨끼.
예, 그거 재밌겠는데.
변칙 배틀이라고? 어쩐지 수상한데 어떻게...
그래, 좋아.
으아! 그걸 왜 네가 결정하는데?
그야 재밌을 것 같잖아.
첫 번째 블레이더는 네가 아니라고!
깜빡했다.
깜빡할 게 따로 있지.
바람아, 하자.
뭐?
오랜만에 우리가 주목받는 시합을 하게 됐는데 이대로 시시하게 끝낼 수는 없잖아. 그리고
변칙 배틀? 역시 조나모답네.
관객들도 원하고 있어.
어떻게 하는 거지?
예정된 건 아니었지만 제안을 받아들이는 게 좋을 것 같아.
알았어. 제안을 받아들일게.
바람이라면 그렇게 말할 줄 알았다, 깨끼.
대신 조건이 있어.
깨끼?
내가 이기면 그 스핑크스상 얼굴을 원래 있던 걸로 돌려놔.
깨끼? 바람이 얼굴을 다른 걸로 바꾸고 싶냐, 깨끼?
그래!
그건 너의 업적을 기리기 위한 거다, 깨끼. 없애도 되냐, 깨끼?
돼!
할 수 없지, 깨끼. 없애주겠다, 깨끼.
좋아.
운영진의 승인도 나왔으니 첫 번째 배틀은 변칙 배틀로 변경하겠습니다.
상황이 아주 이상하게 돼버렸는데.
그럼 첫 번째 배틀은 강바람 선수 그리고 조나모 선수의 대결입니다.
말해봐. 변칙 배틀은 어떻게 하는 건데?
물론 수수께끼 배틀이다, 깨끼. 근데 그 전에 저기 1호 부탁이 하나 있다, 깨끼.
네, AI 마스코트 1호 부르셨어요?
잠깐 귀 좀 빌리자, 깨끼.
응?
어?
소곤 깨끼, 소곤 깨끼.
오.
그렇군요. 좋은 생각인데요.
해줄 거냐, 깨끼?
응? 운영진의 허락도 받았으니까 오케이.
부탁한다, 깨끼.
네, 시작할게요. 4X 시스템 스페셜 버전 스타트!
나와라, 조나모 하우스 깨끼!
으아! 조나모 하우스?
환상적이고 놀라운 연출인데요. 4X 시스템을 이용해서 조나모 하우스를 재현했습니다.
오.
깨끼?
스피! 예티도?
오랜만이다, 스피.
변칙 배틀이란 게 설마 셋을 한꺼번에 상대하라는 거야?
깨끼. 당황하지 마라, 깨끼. 규칙을 설명하겠다, 깨끼. 먼저 우리가 사용할 베이를 소개하겠다, 깨끼. 난 이 스핑크스 카오를 사용할 거다, 깨끼.
스피는 이 검은 스핑크스 카오를 사용할 거다, 스피. 그리고 예티는 하얀 스핑크스 카오를 사용할 거다, 스피.
지금부터 내가 내는 수수께끼를 풀어서 과제를 해결해라, 깨끼. 수수께끼는 팀 전원이 풀어도 상관없다. 대답할 기회는 세 번이다, 깨끼. 그럼 시작한다, 깨끼. 문제는 조나모의 베이를 꺾어라!
아.